안녕하십니까. 평양 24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평양 24시는 김정은의 첫 애인 려심 모란봉 악단 피아니스트였는데 김정은의 첫 아들을 출산한 소식을 단독 특종으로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려심은 재일교포 출신입니다. 김정은이 아버지 김정일로부터 모란봉 악단을 인수받고 처음으로 이 여성에게 홀딱 빠졌습니다. 자, 그런데 김정일이 자기 부인도 재일교포이기 때문에 김정은의 정통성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애인은 알겠지만 후계자를 생각해서 리설주를 발탁을 했고 거의 부인은 리설주가 됐지만 김정은의 첫사랑은 피아니스트 려심입니다. 바로 현송월이 노래 부를 때 뒤에서 피아노를 쳤던 이 려심의 얼굴이 처음으로 지금 이제 어렴풋이 공개가 됐는데, 려심은 이제 미모도 굉장히 뛰어나고 아주 몸매도 아주 굉장하고 또 재일교포 가정이다 보니까 교육도 일반 북한 사람들에 비해서 좀 잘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려심이 아들을 낳았는데 현재 지금 리설주에게도 아들이 있습니다. 리설주 아들보다 한 살 더 많은 나이를 가지고 있다. 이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김정은이 자기의 딸을 공개했지만 이 딸 공개를 가지고 뭐 여자를 후계자로 세우려고 한다 이런 루머가 돌고 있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고요. 현재 리설주와 려심 간의 후계자 경쟁 구도에서 매우 불꽃 튀는 궁중 암투가 벌어지고 있다. 이게 지금 팩트인 것 같습니다. 김정은의 첫 이성 파트너가 누구였냐? 바로 현송월입니다. 이 현송월이 김정은에게 첫 여자지만 첫 사랑은 아닙니다. 김정은이 방황할 때 아버지 김정일이 스위스로 이 현송월을 파견했습니다. 그래서 방황하는 김정은에게 누나 역할을 해주라, 이런 역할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성관계까지 이어지게 된 거죠. 현송월은 김정은에게 의리로 뭉쳐진 이제 그런 여인이 됐고, 이 현송월에게도 딸과 아들이 있다는 소문이 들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이 현송월의 딸만 처음으로 부각이 됐습니다. 이게 자 지금 백두 일가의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 이 백마탄 김정은이 옆에 리설주가 있고 바로 이 왼쪽에는 현송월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송월이가 일개 가수일 뿐인데 백두 일가와 함께 한다는 것은 현송월 자체가 김정은과의 관계가 보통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이 사진 한 장이 보여주고 있고, 현재까지 현송월은 그 많은 죄를 지었지만 다른 사람 같으면 뭐 강건군관학교에서 처형을 당해야 할 뭐 그런 죄도 지었지만 멀쩡히 살아있는 것은 김정은과의 특별한 관계 때문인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처음 나왔을 때 북한 전문가는 물론이고 전 세계가 김정은의 딸 김주애다 이렇게 지금 소문이 났었는데, 실제 평양 24시가 확인을 해본 결과 현송월의 딸로 판명이 났고 딸 아이의 얼굴 모습이 현송월이를 거의 판박이를 했습니다. 최고 지도자와 연관된 그 집안의 아이들이 언론에 공개된다는 것 자체가 내부적으로 후계구도와 연관된 것이 아닌가 하는 관련된 추측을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현재까지 김정은의 공식 자녀로서 공개된 것은 바로 딸 김주애입니다. 북한에서 최고위직을 지냈던 그 류현우 대사의 말에 따르면 김주애를 김정은이가 엄청나게 이뻐했다고 합니다. 딸 바보. 김주애가 어릴 때, 갓난 아기 때에도 중앙당 간부들, 내부 핵심 간부들 회의할 때 이 딸 아이를 데리고 나왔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으로 봐서 현송월의 딸이 어설프게 나와가지고 김정은의 딸로 둔갑이 됐고 전 세계에서 스포트라이트 이제 받으니까 김정은이 왜 내 딸을 이렇게 할 수 없을까 해가지고 그냥 반발심에 내보낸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김주애가 후계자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는 논쟁할 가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에서 김정은이 아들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미 려심에게 첫 아들이 있고 두 번째가 이설주에게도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을 제쳐놓고 딸에게 권력을 준다는 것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현재 이 김정은에게는 여심이나 이설주나 현송월에게는 또 강력한 라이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는 뭐 자기가 왕이니까 마음만 먹으면 자기가 뭐 좋은 여자들을 고를 수가 있는 거죠. 가장 최근에 김옥주라고 하는 이 모란봉 악단의 메인 가수를 김정은이가 발탁해가지고 딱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도 보다시피 거의 뭐 이 김옥주를 끌어안다시피 지금 안았어요. 그러니까 대놓고 지금 좋아한다는 그런 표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김정은 스타일이 과거의 김정일에 비해서 김정일은 숨겨놓고 몰래 몰래 하지만 김정은은 대놓고 그냥 내가 왕인데 뭐 어쩔 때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대놓고 김옥주는 김정은의 여자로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에 꽂힌 김정은의 여자 95다가 똑을 먹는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 지금 김정은이 사실은 그 리춘희를 부추겨 세우면서 그의 공로를 칭찬한다고 하면서 그의 집을 방문했는데 실제 목적은 떡밥에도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김정은이 리춘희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바로 이 리춘희의 손녀딸, 아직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손녀딸에게 지금 김정은을 또 꽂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가정을 방문한 것도 파격적이지만 손녀딸이 뭐 어떤 존재이길래 갑자기 김정은이 옆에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팔짱을 낍니까? 이런 파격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은 김정은이 여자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김정은은 지금 공개적으로 많은 여인들과 엮여져 있는데 이제 최후의 전쟁에서, 그러니까 후계자를 결정하는 최후의 전쟁에서 누가 승리할지는 아직까지는 장담할 수 없는 겁니다. 리춘희의 손녀딸이 아들을 낳아가지고 나중에 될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 김정은의 건강 문제가 매우 심각하기 때문에 오래 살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현재 이설주, 려심, 현송월 이런 정도의 자녀들 가운데 누가 김정은의 대를 이어서 후계자가 될 것이냐. 후계자가 안 된 자들은 지금 김정은의 형 김정남의 신세, 그리고 다 외지로 쫓겨나서 비참한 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염두에 둔 궁중 여인들의 권력 암투가 지금 평양에서 매우 심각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다. 지금까지 이설주나 그리고 현송월이, 김여정이, 그리고 뭐 김옥주, 또 리춘희 손녀딸, 뭐 이 정도 공개된 인물들의 그 여인들이 등장했지만 려심은 김정은이 첫사랑이고 가장 좋아하는 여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여심이 제일 맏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공개는 안 됐지만 김정은의 강력한 후계자 1순위가 바로 여심의 아들이다. 그리고 후계자를 세울 때에는 아버지가 가장 마음에 드는 아들을 세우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사랑했던 여자의 아들이기 때문에 막판에 어떤 자를 후계자로 세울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지금 김정은의 후계 구도는 과거에 김정일의 상황과 거의 비슷합니다. 자, 김정일도 첫사랑으로 성혜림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성혜림에게서 김정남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지요. 그리고 김정남에게 대장칭호까지 주면서 그를 후계자로 세웠지만 막판에 고영희가 아들을 둘 낳습니다. 김정철, 김정운. 근데 김정은이 제일 막내였습니다. 자, 이 막내 아들에게 권력을 넘겨주었기 때문에 과거의 선례로 봤을 때 지금 현송월의 아들이나 이설주의 아들, 여심의 아들, 자, 어떤 아들이 김정은의 후계자가 될지는 아직도 누구도 모른다. 그리고 아직 10살 안팎이기 때문에 김정은의 건강 문제와 맞물리면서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참 흥미진진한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평양 24시는 이 북한의 궁중 싸움, 특히 후계 구도 권력에 대한 보다 정밀한 또 아주 신속한 정보들을 저희가 취합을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평양 24시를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 분들, 또 후원해 주시는 한 분 한 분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